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한국에서도 봉은사입니다. 자, 강남에 있는 봉은사인데요. 자, 이 많은 쓰레기가 우리 봉은사 절 부처님 주변에 이렇게 있네요. 기이하게도 오늘 대한민국의 원로 목사님이신 차기천 목사님께서 불교계 절 우리 부처님 주변에서 그리고 사천왕이 계신 곳에서 이렇게 쓰레기를 많이 많이 주우셨네요. 방금 쓰레기 줍고 와서 우리 원로 목사 차기천 목사님께서 뭔가 감회가 좀 새로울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절입니다. 근데 기독교에, 기독교에 우리 원로 목사님이 오셔서 쓰레기를 이만큼 주워 주셨습니다. 지금 엄청 많이 주웠는데 손 안에 들은 것만 지금 표현을 한 겁니다. 자, 우리 원로 목사 차기천 목사님, 지금 종교계의 기독교의 원로 목사님이신데 절, 우리 부처님 주변에 와서 이렇게 많은 쓰레기를 주셨습니다. 우리 종교계에 뭔가 하실 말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사천왕, 무섭게도 이렇게 사천왕이 계십니다. 근데 이 주변에 웬일입니까? 이렇게 많은 쓰레기를 버렸어요. 자, 우리 원로 목사님, 차기천 목사님, 뭔가 하실 말씀이 있을 것 같아요.
환경운동은 생명운동인데 이 생명운동은 종교를 초월해서 함께 공유와 나눔으로 이 운동을 펼쳐야 된다고 생각해서 제가 이렇게 이곳에 와서 쓰레기를 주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기독교, 불교가 아니라 지구를 지키는 환경운동으로 같이 하자, 그런 의도에서 이 일을 이곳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 원로 목사님이 불교계에 오셔서 쓰레기를 주셨어요. 자, 한번 우리 목사님이랑 같이 지금 이렇게 쓰레기를 주셨는데요. 한번 우리 정사를 한번 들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변에 이 많은 쓰레기가 곳곳에 다 있습니다. 예, 근데 여기도 또 귀하신 분이 저렇게 계시네요. 자, 저 귀하신 분이 계시는데 우리 기독교의 원로 목사님, 그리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 또 부처님과 저 귀하신 분이 모든 돈을 던지면서 우리 인간들한테 부귀영화를 주시는 분으로 유명하시죠. 자, 저분께서 저 많은 돈을 지금 다 가지고 계시면서 인간들한테 돈을 풀어주는 아주 귀하신 분입니다. 우리 목사님, 또 저렇게 귀하신 분이 있는데 어떻게 저 귀하신 주변에다 이렇게 쓰레기를 버릴 수가 있을까요? 자, 이 장면을 보고 저렇게 인자하시고 여유하신 우리 부처님 같은 동급의 신이신데요. 또 이 장면을 보고 또 한 말씀 해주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네, 환경운동은 생활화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체질화돼야 되고, 우선 자신이 겸손할 때 남이 버린 쓰레기도 줄 수 있는 겁니다. 겸손한 마음이 아니곤 절대 남이 버린 쓰레기, 담배꽁초를 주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생명운동은 나라와 지구와 우리 주변을 지키는 뿐만 아니라 생명을 건지는 중대한 일이기 때문에 우선 수, 쓰레기를 줍는 그 자체로 자신이 겸손함을 또 체험하게 되는, 그래서 우리는 종교인들이 먼저 겸손에 앞장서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으로 나도 쓰레기를 이 주변에서 주웠습니다.
네, 우리 하나님 문화 그리고 불교계의 부처님 문화가 함께 우리 종교인들이 정말 쓰레기를 절대 버리지는 않겠지만요, 이렇게 이웃이 버렸다면 즉각 주워서 티디 문화죠. 우리는 쓰레기를 주는다고 표현 안 합니다. 쓰레기를 기부한다고 표현해요. 이만한 걸 주웠다면 대략 벌써 한, 어, 티디 한 천만 원 정도 기부한 거나 다름없는데요. 이 주변에 주운 걸 다 포함하면요. 자, 이렇게 우리는 쓰레기를 기부하면 부처님도 하나님도 정말 좋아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기독교 원로 목사 차기천 목사님께서 종교계의 대표적인 봉은사 절 주변을 티디하시고 한 말씀 해주셨습니다. 자, 지구 지구인 팔십억 여러분은 이 말씀을 잘 귀에 담고 잘 보시고 절대적으로 버리지도 말아야 되고요. 이웃이 버렸다면 즉각 주워서 우리 지구인 지구인 팔십억, 지구별 팔십억을 다 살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지구에서도 봉은사였습니다.